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자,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네, 지금 성령에 관한 말씀들을 계속 하고 있는데 또 열매를 또 네, 좀 이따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이 도표를 절대로 제가 잊지 말라고 얘기했었죠. 성령의 역사는 이 도표를 절대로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네, 왜? 성령과 관련해서 우리가 기해야 될 게 첫 번째, 성령의 거듭남. 거듭남. 성령으로 거듭나면 뭘 받는다고 그랬어요? 구원을 받아요. 구원을 받아. 성령에 거듭났어. 죽으면 어디 갈까요? 천국 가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천국 갈 수도 없고 구원을 얻을 수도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거듭남이 중요해요, 안 해요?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아멘.
중요하는데 이게 성령의 역사의 출발이라는 거예요. 이게 출발. 거듭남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거듭남을 마지막으로 생각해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거듭남이 뭐다?
출발.
출발이에요. 출발. 신앙생활의 출발이고 영적 생활의 출발이고 진정한 그리스도의 출발이고. 아멘.
아멘.
이게 거듭남이라고. 그러면은 자, 여기 거듭남이 있어. 근데 교회를 다니는데 거듭남이 없고 거듭남의 반대편에 갔어, 여기가. 그럼 이 사람이 신자예요, 불신자예요? 여기 불신자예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우리는 종교인이라고 해요. 종교인. 그리고 이 사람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안 부르고 그냥 교인이라고 불러. 그리스도인이 아닌 교회 다닌 사람. 그냥 교회 다닌 사람 총칭이 아니라, 이해가시죠? 이 종교인이라고 불러, 이게. 그런데 교회 안에 거듭남을 모르고 거듭나지 않고 다닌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특별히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데가 주일학교고 <laughs> 중고등부요.
거듭나지 아니었어, 이 사람이. 그래 그리스도인이 아니요. 그러니까 죽으면 천국 가요, 못 가요? 못 가. 얘기했잖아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얘기했잖아요. 못 간대. 그런데 교회는 너무 너그러워가지고 거듭나지 아니했는데 천국 간다고 믿으라고 강요를 한다는 거예요. 신앙은 강요로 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영혼의 문제고 마음의 문제예요. 아멘.
아멘.
그 믿어, 믿어, 믿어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믿어져야 돼. 아멘.
아멘.
이게 믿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믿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이 뭐냐 그러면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한번 찾아봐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일. 아, 이 말씀은 성령 받으면 증인된 삶을 의무적으로 꼭 살아야 된다 라는 말씀이다. 일. 그런 말씀이 아니다. 이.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 교회가 그게 재밌어. 자주 얘기해서 퀴즈를 잘 내. <laughs> 이 말씀은 내가 성령을 받으면 반드시 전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의무적으로. 그런 말씀이다. 일. 아니다. 이. 자, 일 번이라는 사람 사람. 일 번이라는 사람. 들어. 이. 아니라는 사람 손 들어. 답은 이 번입니다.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야 한다. 맞아요, 틀려요? 그렇게 써있어요, 안 써있어요? 그럼 안 써있잖아요, 그렇게. 그럼 되리라. 그렇게 됐어요, 안 써있어요? 되리라. 그럼 제, 되리라는 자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자동.
자동이요, 그게 자동. 저절로 된다는 거예요, 자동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이것이. 성경을 어떻게 이해하냐에 따라서 종교인도 되고 그리스도인도 돼요. 율법적인 사람이 되고 복음적인 사람이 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고 육체의 사람이 돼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그 되리라고 써였지 자동이지. 그게 강제로 돼야 된다, 의무적으로 돼야 된다, 그것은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아멘.
그 이게 왜 중요하느냐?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것 때문에 중요해요. 그러면 증인된 삶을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성령을 받은 게 중요한 거예요? 성령을 받은 게 중요해요. 중요한데 증인된 삶하고 성령을 받은 거하고 어느 것이 중요하냐? 성령을 받는 게 중요한데 어느 정도 성령을 받는 것이 중요하냐? 백 퍼센트 성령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증인되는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신경 쓸 게 있다 없다? 없어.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 뭐만 받으면 돼? 성령만 받으면 돼. 성령 받은 데만 신경 써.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경을 거꾸로 읽어버리면은 말이에요. 성령도 받지도 않았는데 성령 세례입니다. 이거 지금 거듭난 게 아니야. 성령 세례도 안 받았는데 전도하세요. 전도하세요. 예수 믿으면 전도해야 됩니다. 전도하러 나가세요. 이러니까 전도가 겁이 나. 어, 교회에서 전도하러 가자고 따라서 가서 전도를 하는데 스스로 전도는 못해. 전도하면 도망가고 싶어. 나한테 뭐 물어볼까 봐 겁이 나. <laughs> 그런 사람들은 전도지랑 물품 없으면 전도를 안 해버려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면, 성령 세례가 임하면 자동적으로 뭐 한다는 거예요? 전도한다는 거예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게 그러니까 성령 세례 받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빨리 성령 세례를 회복시켜야 돼, 한국 교회는.
아멘.
이게 프로그램으로 전도할 게 아니야. 이게 성령의 능력으로 전도를 해야 돼.
아멘.
그래야 지치지 않아, 힘들지 않아, 사람이 무섭지 않아.
아멘.
버스 갈도 사람이 안 무서워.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이 안 충만하니까 보이는 건 사람밖에 없어. 성령님 안 계셔. 내 힘으로 하려니 얼마나 힘들어 그게. <laughs> 너무 쉬워. 그게 성령을 받으면, 성령 세례 받으면 전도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쉬워. 어, 성령 세례 받으면 전도 안 한 것이 죄의식을 가져요. 아이고, 내가 전도해야 되는데. 성령 세례 안 받으면 전도 안 해도 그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권사님들이 하는 거야. 내가 왜, 내가 내가 이제 예수 믿는 지 얼마 되지 않아. 내가 집사인데 꼭 전도해야 돼. 막 이런, 이런 식으로 가버릴 수 있어요. 이게 거듭나지 않으면요, 불신자여가지고요, 예수님은 정확히 믿어져야 믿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억지로 믿는 것은 그리스도인이에요, 종교인이에요? 종교인이에요. 그 억지로 믿는 것은 나중에요, 엄마가 자식한테 억지로 믿게 했어. 네 교회 안 나가면 죽어. 네 교회 안 나가면 밥 없어. 용돈 없어 이제부터. 뭐 그래갖고 별로 협박을 하고 교회를 다녔어. 계속해서. 그러니까 그 애가 다니다가 스스로 믿음이 생기면 모르는데 안 생기면은 나중에 집 떠나면 교회 다닐까요, 안 다닐까요? 안 다녀. 집 떠난 순간부터 교회 절대 안 다녀. 왜? 그 친구는 어차피 믿음이 있어서 교회 다닌 게 아니고 엄마의 협박에 의해서 반강제적인 걸로 해서 갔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에요, 종교인이에요? 종교인이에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불신자 종교인 교인이 교회 안에 많이 있을 수 있어. 특별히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 많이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대학교 가면 안 가버리고, 결혼하면 안 가버리고, 직장 다니면 안 다녀버리고. 이해가시죠? 여자들도 그렇게 믿음이 좋다고 막 교회에서 한척 하다가 시집 가면 안 가버려요. 왜 안 갔어요? 시댁이 불교여가지고요. <laughs> 진짜 그리스도인은 시댁이 불교여도 교회 갈까요, 안 갈까요?
가요.
간다 이 말이에요, 그게. 그래서 아까 성령 임하면 증인되리라 똑같아.
진짜 예수님은 자동적으로 신앙생활해요. 이거 하지 말라해도. 이해가시죠?
아멘.
그래, 거듭남이 중요해요, 안 해요?
중요합니다.
엄청나게 중요해요, 거듭남이. 근데 거듭남이 신앙생활의 마지막이다, 출발이다?
출발.
출발이에요. 신앙생활 잘한 사람 입장에 봐서는 거듭남이 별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야. 불신자가 볼 때는 이건 기적이라. 이건 그래서 이걸 빨리 한국교회가 분명하게 자기 포지션을 알아야 되고 신앙의 현 주소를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앉아있는 사람들이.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일날 하는 설교는 대부분 여기에 맞춰져 있어요. 계속 영접기도 시키고 주일마다 계속해서 천국 지옥 얘기하고 간증 보여주고 계속한 얘기가 여기에 맞춰져 있어. 왜? 이것이 지금 안 된 사람 플러스 됐는지 안 됐는지 헷갈린 사람 플러스가 지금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교회 저기 사역의 목표가 뭐라고 그랬어요? 백 퍼센트 천국 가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안 믿는 사람이 있겠다고 요걸 계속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성장, 성숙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안 믿는 사람 믿는 게 중요해요. 아멘.
아멘.
이 원리는 내가 만든 원리가 아니고 예수님의 원리요.
아멘.
일흔 양, 일흔 양, 아흔아홉 마리 그 원리요. 일흔 한 마리 양. 그 원리라고 교회는. 그래서 우리 교회는 기존 성도, 신앙이 좋은 성도, 그게 지금 가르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단 한 사람이라도 천국 가야 돼. 주일 예배는. 아멘.
아멘.
그러면 신앙이 좋은 사람이 목사님, 그럼 내가 성경을 더 알고 싶어요. 더 깊이 알고 싶어요. 더 뭐, 뭐 알고 싶어요. 그러면은 언제 오면 돼요? 새벽기도 오면 돼요. 새벽기도. 그러니까 지금은 성경을 정말로 알고 싶고 배우고 싶고 성경 진짜 한 절 한 절 진짜 알고 싶으면 몇 월 날 오면 돼요? 수요일 날 와. 그래서 이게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불신자고 종교인이고 그냥 예, 학문적으로 기독교인이고 교인인 거예요. 여기는 천국 가요, 못 가요? 못 갑니다. 여기는. 천국 가려면 요 한 단계를 뛰어 넘어야 돼. 성령과 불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늘나라 갈 수 있다, 없다? 없어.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야. 예수님이 하는 얘기야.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내가 기독교를 가르친 게 아니야 지금. 아멘.
아멘.
그래서 거듭나야 돼. 거듭나야 돼. 그러면 여러분 거듭났냐는 거예요. 이게 거듭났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신앙생활하면서 열심히 안 살핀 것도 다 살핍니다. 우리 어른들은 내가 걱정이 안 돼. 기존 성도들 어른들은 걱정이 안 돼. 신앙이 다 확실해가지고. 근데 청년들은 조금 내가 좀 물음표가 달아져. 청년들은 저것들이 다 거듭났나? 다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헷갈린다 이거예요. 거듭나야 돼요? 안 나야 돼요?
거듭나야 돼요.
거듭나야 돼. 물과 성령으로.
아멘.
그래서 성령 받으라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봐야 해야 돼.
아멘.
내가 성령을 뭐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고 성령님은 임해야 돼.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이요. 아멘.
아멘.
임한다는 것은 위에서 내려온다는 거예요? 땅에서 솟아난다는 거예요?
위에서.
위에서 내려와야 돼. 근데 위로부터 능력을 덧입을 때까지. 왜 위로부터라고 자주 얘기해요. 그래서요, 성령이 임하는 것 자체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안 임하게 해버리면 그만이에요. 임하게 해야 해. 그러니까 하나님, 나에게 성령이 임하게 해주세요. 성령을 부어주세요. 어, 그걸 기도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 내가 만들어낸 것 같으면은, 야, 이거 성령 받자. 끝. 그거 같은데, 내가 그럼 못 하잖아요. 하나님이 줘야 되니까 하나님 막 주세요. 막. 근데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달라고 기도해. 그럼 줄까요, 안 줄까요?
주세요.
줘.
아멘.
한 번 주라고 하는데 준 사람도 있고, 일 년간 주라고 하는데 준 사람도 있고, 이 년간 주라고 하는데 준 사람도 있고, 다 달라. 그것은. 왜 이 주는 시간이 다르고 주는 속도가 다르고 주는 기간이 다르느냐? 그 이유는 간단해. 주는 사람 마음이야. 내 마음이 아니라고. 주는 사람 마음이라고. 여러분이 저에게 뭐 달라고 했는데 내가 그 사람 금방 줄 수도 있고, 자, 알아서 생각 좀 해볼게. 그걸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건 내 마음이야. 뭐 누구한테 주고 안 주고 나한테 있는 거 뭐 달라고 하면은 내 마음이라고. 여러분이 나한테 맡겨놓은 것이 아닌 이상. 그럼 우리가 성령을, 성령, 성령을 저기 하나님께 맡겨놓은 적 있어요? 없어. 맡겨놨으면 빨리 주세요. 맡겨놓은 거예요. <laughs> 오늘 당장 주세요 할 수 있겠지만은 맡겨놓은 게 아니라고. 아멘.
아멘.
하나님이 주시면 주고 말면 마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께 잘 보여야 돼요, 안 보여야 돼요?
잘 보여요.
잘 보여야 돼. 신앙생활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 앞에 잘 보이는 거예요. 잘 보이는 거.
아멘.
목사님한테 잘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laughs> 하나님 앞에 잘 보이, 이게 신앙생활이요.
아멘.
왜 예배 시간에 찬송을 잘하세요? 뭐 그런 얘기를 합니까? 박수도 치려면 치고 확실하게 찬송을. 하나님께 잘 보이라는 거예요. 이게 목사님 보기에 좋은 사람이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한테 잘 보여.
아멘.
은혜는 누가 줘요?
하나님.
평강도 누가 줘요?
하나님.
하나님이죠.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은혜는 사람이 준 게 아닙니다. 무슨 목사님이 준 게 아니고요. 유명한 부흥사가 은혜 준 게 아니에요. 사람으로 받을 은혜도 있어. 사람으로 받을 은혜도 있다고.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연설하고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노래 불러도 사람들이 세상적인 말로 은혜 받아서 울어요, 안 울어요? 울어. 운다고. 그것도 은혜예요. 은혜. 통틀어서 다 은혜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이 세상에서 주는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사람이 주는 은혜, 하나님이 주는 은혜 딱 구분돼 있어. 이게. 그러니까 교회 생활하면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 누구냐? 사람으로부터 온 은혜를 계속 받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주신 은혜가 아니에요. 근데 사람으로부터 온 은혜를 계속 받아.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을 우리는 이단 집단, 사이비 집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단 사이비를 보여준 거예요, 영상을. 어디 그분들 거기 예배 드릴 때 다 고개 숙이고 있습니까? 다 저게 뭔 말이야 하고 지금 전부 다 저 사람들이 맹안이 있어요. 박수치고 좋아하고 막 난리 났어요. 박수치고 좋아하고 난리 나고 아멘, 뭐 무조건 아멘이야 진짜로. 근데 그 아멘하고 할렐루야 하고 난리 나고 재산 다 팔아가지고 교회 다 헌금하고 다 했어. 그냥 목사님 하라는데 뭐 주라는 거 다 줬어. 몸도 주고 다 줬어 그냥 그 사람들이. 그런데 천국 가요, 지옥 가요? 지옥 가. 저 사람들 은혜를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았어, 받았어. 은혜를 사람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받았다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는 안 받았어. 이걸 구분하는 게 이게 바로 영분별이에요. 영분별. 교회도 사람에게 받은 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있어. 완전히 달라. 하나님으로부터, 이게 사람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사람은요, 예를 들어 내가 어떤 목사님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어. 근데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어. 이건 괜찮아. 근데 하나님으로부터 은혜가 아니라 그 목사님 주는 은혜를 받았어. 그럼 그 목사님이 예를 들어 죽어버렸어. 그러면은 어떻게 신앙생활 잘 될까요, 안 될까요? 그때부터 내 방황해버려요. 목사님이 타락해버렸어. 그럼 그때부터 교회 다닐까요, 안 다닐까요? 안 다녀버려요. 목사님이 그럴 수가 있냐? 안 다녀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기 얼마나 여러분 정확하게 가르치는지 몰라. 하나님부터 은혜를 받은 사람은 소용없어. 어차피 목사님에게 은혜 받은 게 아니야. 하나님부터 받았다고. 아멘.
아멘.
그래서 목사님 뭐 잘못돼도 어, 목사님 뭐 상관없어. 나는 하나님 보고 신앙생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뭐냐? 하나님 바라보고 하는 거예요. 이게 성숙이에요. 성숙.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고 하나님 바라보고서 하는 거고 하나님 기쁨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목사님 기뻐하라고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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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신앙은 개인적이에요. 철저하게 개인적이라. 옛날에 그런 책이 있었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합니까? 그거 그 책 있었잖아요. 그것이 정답이에요. 정답. 내가 이렇게 하면 목사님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것도 중요해요. 근데 그게 최종적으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 아멘.
아멘.
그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목사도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위하여, 성도들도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위하여.
아멘.
이게 천국이에요. 천국.
아멘.
그래 교회는 누구만 주인 돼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만, 예수님만 주인 돼야 된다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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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찬양도 하지, 하지 않습니까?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다 내려놔. 그럼 누구만 주인이요? 예수님만 주인.
그러니까 여러분 능력 받았다고 은사 임한다고 주인으로 삼으면 안 돼. 예수님만 주인으로 삼아야 돼. 아멘. 이것이 중요하다고. 이게. 그래서 여러분 이게 거듭남이 신앙생활이 뭐다? 출발. 근데 출발도 안 됐는데 교회에서 회장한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 여전도 회장도 해버려. 거듭도 안 났는데. 그 사람이 좀 이게 리더십이 있기도 하고 세상적으로 돈도 잘 쓰고 뭐 저 세상적으로 잘 나가고 또 배울 만큼 배우고 그러면 여전도 회장도 해버려. 교회 안에서. 거듭 안 났는데. 그래서 나는 이것을 이런 메시지를 어떻게 이렇게 다 이게 예? 막 일 년, 이 년 해도 계속 할 수 있게끔 정립이 됐냐 그러면요. 내가 전도하면서 이걸 다 보게 된 거예요. 전도하면서 내가 서울에서 아니 밥만 먹고 전도만 하는 생활을 십 년 이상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도를 그냥 전도지 나눠주는 전도는 안 합니다. 이런 전도는. 개인 상담 전도예요. 전부 다가. 전부 다 개인 상담 전도만 해요. 이게 일 대일 상담 전도. 그래서 내가 이걸 밥만 먹고 요거만 해봤기 때문에 나는 놀래버렸어. 교회 권사님, 집사님, 성가대원, 여전도 회장, 뭐 기타 등등, 안수 집사, 뭐, 뭐 여러 사람을 만나봤어. 만나봤는데 여전도 회장인데 교회 다 안 다닌 사람, 여전도 회장했는데 이단으로 가는 사람, 여전도 회장했는데 무당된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 교회 권사했는데 이단된 사람 있어. 나는 그런 것을 한두 번 본 사람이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그걸 알게 됐어. 아, 나는 막 지금 교회 다닐 때 집사부 이상은 전부 거듭남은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 단계까지 다 된 줄 알았어. 근데 만나보니까 요것도 안 된 사람이 교회에서 집사도 하고 여전도 회장도 하고 주일학교 교사는 또 여러 명 있어. 이런 사람이. 주일학교 교사. 내가 교회를 가보니까 주일학교 교사 가운데 거듭나지 않는 사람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듭나지 않는 사람은 계속 하다 보면 표시가 나. 공과 준비를 절대 안 해. 그리고 주일날 딱 올 때 겨우 공과 준비 한번 보고 와. 그리고 주일학교 가르칠 때도 성경을 가르친 게 아니에요. 재밌는 얘기를 해버려 그냥. 그런 교사 있어요 없어요? 있어 말해. 성경을 가르친 게 아니라 재밌는 얘기하는 거예요. 일상생활 얘기. 그리고 끝내버려. 대부분 거듭나지 못해. 거듭난 사람은요 그렇게 못합니다. 기본적으로. 이해가시죠? 기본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되든지 안 되든지 막, 막 가르치려고 막 땀을 뻘뻘 흘리든지 말든지 한단 말이에요. 그게 그만큼 중요해요. 안수집사, 뭐 장로, 권사 그런 거 다 내려놓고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라니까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거듭났냐 안 났냐가 중요해요. 교회에서 문제 일으킨 사람이요 대부분 거듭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안 났어.
근데 좀 믿음이 좋은데 잠깐만 타락하고 어쩌 다 거짓말이에요. 믿음이 없었어 원래. 근데 어떻게 직분을 받아버린 거야. 그러니까 사탄의 통로가 되어버린 거야. 이해가시죠?
아멘.
거듭남이 그만큼 중요해요. 타락하지 않는 이상은. 거듭남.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이 교회에서 대부분 다 인본주의를 써. 그건 신학교 교수도 소용없어. 거듭나지 않는 사람이 신학교 교수하면은 동성연애도 찬성해버려. 찬성하는 신학교 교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 있다고. 여러분 이게 지금 누구에게 장난이 아닙니다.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솔직하게 동성연애 뭐 하다 보면 어 그럴 수 있죠 뭐. 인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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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측면에서 뭐 해줘야 되냐. 말도 안 되니. 거듭나면 그런 얘기를 못 한다는 거예요. 거듭 안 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해. 아멘.
아멘.
동성연애 한 사람이 목사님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집사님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멘.
근데 괜찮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거듭나지 못해서. 이게 거듭남이 중요해요 안 해요?
중요해요.
엄청나게 중요해요. 거듭남은 성령으로 거듭나. 아멘.
아멘. 아멘.
성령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정에 믿음 없는 자식들이 있으면, 믿음 없는 남편이 있으면 여러 소리 할 것 없어.
아멘.
믿어라 뭐 해라 백날에도 소용없어. 성령 받으면 뭐예요? 바로 끝나. 아멘.
아멘.
여러분 성령을 받아야 돼.
아멘.
아멘. 성령.
아멘.
오늘 저녁에도 하여튼 성령을 구해야 돼요 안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 구해야 돼.
아멘.
일 거듭남 이 성령 세례예요.
성령 세례.
성령 세례. 성령 세례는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못할 시간이 없어. 그런데 이게 왜 써놨느냐? 우리 기도해야 되니까 우리 거듭난 사람 뭐 기도 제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예요? 성령 세례 다음에 성령의 은사, 은사.
성령의 은사.
은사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적극적으로 구해야 돼요? 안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여러분 거듭났으면 성령의 세례를 구하고 성령의 은사를 구하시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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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예요?
성령의 충만.
열매. 열매. 이건 충만이라고도 그래요. 여기는 열매예요. 이것이 성경에 나타난 성령의 네 가지에 대한 답입니다. 여러분들이 성령 거듭났다고 한다면 뭘 구하면 돼요? 성령 세례. 나는 성령 세례 받았다 그러면 뭘 구하면 돼요? 은사. 내가 은사를 받았다 그러면 뭘 구하면 돼요?
열매.
열매.
아멘.
그러면 이 중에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열매가 중요해요. 은사보다. 이건 이게 중요성이에요. 중요성. 그래서 성령은 열매가 제일 중요해요. 열매. 열매가.
아멘.